안녕하세요, 다육집사입니다. <laughs> 영상을 찍다가 그냥 비디오가 꺼진지도 모르고 <laughs> 마구 이렇게 심어버렸네요. 수반에다가, 수반은 아니고 항아리 뚜껑이에요. 그 여기 좀 고가 있어서 이렇게 아가들, 애기들만 골라왔어요. 맨 밑에는 이 마사, 세척 마사 사가지고 깔아줬고요. 그 다음에 요거 서양란 심을 때 쓰는 그 나무 껍질 영양분 좀 있는 거 그거 사와서 심어줬고요. 여기 수 뿌리 내려가지고 수랑 옵투사랑 심어줬어요. 그래서 나머지 요것도 이렇게 뿌리 나왔죠. 나머지 좀 다 해서 심어주고요. 요 위에다가는 마사, 마사 해줄 거거든요. 요 아이들도 원래 요 빨간 요게 적귀성인데 꽃이 펴갖고 위에 이렇게 위에 꽃이 폈던 애예요. 꽃 잘라주고 제가 이렇게 심어놨던 애거든요. 뿌리가 났네요. 좋은 영양분에서 좀 먹고 잘 커라. 키가 있어서 애들이. 이거는 다시 가고. 아무튼 요 애도 요렇게 여기다 이렇게, 요거는 어제 로라 그 자구 요 배양토에다가 이렇게 심어줬거든요. 그러니까 그냥 꽂아줬어요. 심어줬다기보다 여기에다 배치해서 그냥 잘 자라게끔 해주려고요. 나름 봄 분위기 나게 조그만 미니 정원 같은 이런 느낌 어떠세요? 아, 이거 우리 고객님이 선물해 주셨어요. 식물 좋아하니까 진짜 식물을 많이 사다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요 애기 진짜 설명 못 드렸네. 요 그냥 얹어준 거니까 뽑아볼게요. 요 성미인이 요렇게 아가가 너무 예쁘게 나왔어요. 요 위에서 잘 살아주기 바라면서 여러분도 조그만 미니 정원 하나 가져보시는 거 어떠세요? 감사합니다.